안녕하세요, 신작가입니다. 일본에서 중의원 선거가 끝이 났습니다. 선거 결과에 대한 평가는 일본과 한국의 정치인분들을 직접 인터뷰하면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일본에서는 선거 결과보다 더 놀라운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선거 부정과 관련된 것으로 우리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이번 일본의 총선은 연필 깎기로 시작됐습니다. 일본 오타시는 코로나 감염 방지를 이유로 10만 3천 개의 연필을 특별 주문했습니다. 투표에 사용할 항바이러스 기능이 있는 연필을 구입해 깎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모습은 전 세계에 알려졌고 세계적인 웃음거리가 됐습니다. 일본에서 투표 시 연필이 필요한 이유는 후보 이름을 직접 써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름을 직접 쓰면 어떤 황당한 일이 벌어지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투표용지에 민주당이라고 쓰지 마세요. 국민민주당과 입헌민주당이 이례적인 호소, 만약 쓰면 어떻게 될까? 일본에서 투표용지에 민주당이라고 쓰면 정말 황당한 일이 벌어집니다. 일본의 국민민주당과 입헌민주당은 투표 전 비례대표로 당명을 쓸 때 반드시 정당의 정식 명칭을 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입헌민주당의 에다노 유키오 대표도 SNS를 통해 투표용지의 약칭인 민주당이 아니라 입헌민주당이라 써달라고 부탁했고, 국민민주당도 반드시 정식 명칭인 국민민주당이라고 쓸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히라가나로 코쿠민이라고 쓰거나 한자로 국민 또는 민주당만 쓸 경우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번 일본 총선에 등록한 정당 리스트입니다. 자유민주당부터 시작해서 11번째 정권교체에 의한 코로나 대책 강화 신당과 12번째 NHK와 재판하고 있는 당 변호사법 72조 위반으로 당까지 총 12개의 정당이 등록돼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정당의 약칭이 표기되어 있는데 자세히 살펴보면 민주당이 2개가 있습니다. 세 번째, 국민민주당의 약칭이 민주당으로 되어 있고 10번째, 입헌민주당 역시 약칭이 민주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민주당이라고만 쓸 경우 득표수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입헌민주당이 총 60표, 국민민주당이 40표를 얻었다면 민주당이라고 쓰인 표는 입헌민주당의 60%, 국민민주당의 40%씩 할당됩니다. 실제로 1992년 일본 신당과 국민신당이 모두 약칭을 신당으로 신고해서 신당으로 표기한 표가 분배된 적이 있습니다. 직접 연필로 표기함으로 인해서 벌어지는 문제점은 이뿐만이 아니라 더 심각한 문제점도 낳고 있습니다.
모두 알고 계시듯이 한국을 비롯한 대부분의 나라들은 도장을 찍어 투표합니다. 한국의 경우 정말 애매하게 찍힌 도장이 아니라면 웬만하면 유효표 처리를 합니다. 발생하는 무효표는 0.5% 정도로 적은 편에 속합니다. 그런데 일본은 직접 연필로 후보의 이름을 작성해야 합니다. 여기서 정말 많은 문제점이 발생하게 됩니다. 우선 글을 쓸 줄 모르는 사람도 분명 존재할 텐데 이런 사람들은 투표 자체가 불가능해집니다. 그리고 유효표 처리가 지들 맘대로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은 일본의 전설적인 무효표로 하단에 무의미한 획 하나가 더 그어져 있다는 이유로 일본 최고재판소에서 무효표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러한 표가 무효 판정을 받는 이유는 개표소에 후보자의 입회인이 있는데 이렇게 특별한 표시를 보고 그 사람이 투표해줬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고 표의 대가로 돈을 지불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보시는 그림과 같이 이름 밑에 우리의 C에 해당하는 상을 붙이는 것은 유효 처리됩니다. 이름과 함께 상 등의 호칭은 괜찮다고 합니다. 심지어는 형님, 아들, 부인, 선생, 각하, 미스터, 미스 등도 모두 유효표 처리됩니다. 그런데 누구누구에게를 붙이면 안 됩니다. 나카무라 형님은 되지만 나카무라에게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글씨가 엉망이어도 일단 누구를 말하는지 알아는 볼 수 있으니까 유효 처리된다고 합니다. 위에 쓰여있는 한자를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후보 이름이 한자로 소나무 송자에 둥글 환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래에 직접 후보 이름을 쓴 것에 송환이라고 쓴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송구, 환송, 송본, 송림, 송산 등 제각각 다양합니다. 그런데 1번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모두 유효입니다. 1번은 구자에 획 하나를 긋지 않아서 무효이고 나머지는 후보 이름을 알고는 있지만 분명 잘못 썼다고 판단할 수 있어서 유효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일본에서는 무효표가 무려 5% 가까이 됩니다. 한국보다 10배나 많은 수치입니다. 이 외에도 말도 안 되는 예들이 수두룩합니다. 그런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이 있습니다. 판단하는 사람 맘대로 유무효를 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맘만 먹으면 어정쩡한 표들은 모두 한쪽으로 몰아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일본의 투표 방식으로 인해서 일본에서는 항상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것과 함께 부정투표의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고 심지어는 부정투표가 벌어져도 유효표 처리하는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우편함에 두 표 도착한 여성, 도대체 무슨 일이? 타이트한 일정에 쫓긴 지자체가 취한 고육책, 투표용지를 두 장이나 받은 사람들도 존재합니다. 우선 일본은 투표용지 역시 우편으로 받습니다. 어느 여성이 이사를 했는데 이사한 지역구에 투표용지 하나를 받고 이전에 살던 곳에 투표용지까지 받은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두 장의 표를 받은 사람은 이 여성만이 아니었습니다. 한 사람이 두 번 투표할 수 있는 구멍이 발생한 것입니다. 투표용지 교부 실수, 3인분이 무효인가? 황당한 사건의 연속입니다. 투표용지를 잘못 교부했고 이들은 이미 투표를 마쳤습니다. 이들 표는 무효 처리될 예정입니다. 지시대로 했는데 투표소에서 실수 연속, 다른 지역에서도 투표용지를 잘못 교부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이런 황당한 일들이 일본 전국에서 다발하고 있습니다. 투표일에는 18세이지만 아직 선거권 없는 여성에게 사전투표 인정하는 실수, 투표 당일에는 18세가 돼서 투표권을 갖는 여성이 18세가 되기 전에 사전투표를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이쯤 되면 이렇게 구멍투성이면 미성년자도 투표할 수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런데 역시나 그런 일이 일본에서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하코다테시 사전투표 투표소에서 12세 소년이 소선거구의 투표 상자의 투표 유효표로 황당함을 넘어서 충격적인 일이 발생했습니다. 하코다테시의 투표소에서 12세 미성년자가 투표함에 용지를 넣었고 표를 인정한다는 발표가 나왔습니다. 소년은 아버지를 따라 투표소에 왔고 아파서 쉬고 있는 엄마를 대신해서 투표했다고 합니다. 투표소에서는 사람이 많아 정신이 없는 순간 벌어진 일이라고 변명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대리투표인 것입니다. 일본은 애초에 이런 일을 방지할 수 있는 시스템 자체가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대리투표된 표를 유효표로 인정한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쯤 되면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부정투표가 가능하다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까지 일본 투표 시스템의 문제점과 이번 총선을 둘러싸고 벌어진 황당한 일들을 살펴봤습니다. 영상에서 언급한 것들 말고도 정말 많은 황당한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믿을 수 없는 것은 부정투표가 일어날 수 있는 시스템의 허술함입니다. 흔히 민주주의의 꽃을 선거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선거를 완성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공정하고 공평한 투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런데 일본에서는 애초에 공정하고 공평한 투표가 어려워 보입니다. 근본적인 해결책을 찾지 못하는 이상 일본의 민주주의는 성립하기 힘들 것입니다.